안녕하세요. 점순이네 다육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금 희성을 분갈이를 하려고 하는데요. 희성을 제가 원래는 이 화분에다 심어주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 화분이 너무 작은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들기도 하고요. 원래는 이 화분에다 심어주려고 했거든요. 화분이 좀 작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여기에다가 소독히 한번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독히, 소독하게, 소독소독, 오손도손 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흙을 먼저 털어볼게요. 희성은 모두 다 각몸이거든요. 아시죠? 희성은 다 각몸이에요. 그래서 심을 때도 합식하는 것처럼 이렇게 심어야 돼가지고 이게 될런지 모르겠지만 이 좁은데 다 들어갈 수 있을런지 모르겠지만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모래에 상토 성분 좀 있네요. 이 아이는 삼두. 비온 뒤에 장이 열려서 애들이 전부 다 비를 막 맞았어요. 다 보면 다 비를 맞았어요. 아래 늑장도 비를 맞았고, 돌이 껴져 있어. 돌이. 너 나와. 너 나와. 그렇지. 원래 이 희성은 뿌리가 그렇게 실하진 않아요. 희성은 원래 좀 뿌리가 이렇거든요. 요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희성이. 그리고 이 희성은 애기 희성이잖아요. 애기 희성. 이런 애들 옆에다가 올려주려고 그랬는데 저기 이 옆에는 못 올려줄 것 같고요. 왜냐면 입구가 좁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렇게 떨어진 아이들은 제가 저기 먼저 심어놨던 바구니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는 자리가 많거든요. 바구니에 올려주면 살 수 있겠죠?
아이쿠, 제법 많이 떨어지네요. 버리려고 그랬거든요. 근데 제법 많이 떨어지네. 그냥 얘네는 올려만 놔도 살거든요. 그래서 살 수 있는 애를 버리기에는 좀 그래서, 제가 바구니에 식재해 놓은 아이들 옆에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렇게 무르는 아이들이, 시커멓게 무르는 아이들이 있어요. 제가 장에서 사가지고 와가지고 한 며칠을 뒀거든요, 그냥. 그래서 그런가 봐요. 그냥 장에서 사가지고 와서 며칠을 그냥 신문 속에다가 뒀더니 이틀 3일? 3일 정도 됐나? 신문에다가 그냥 놔뒀더니 아이들이 요 모양 요 꼴입니다. 젖은 채로 그렇게 비닐 속에 있었어요. 3일 동안. 바로 해줬어야 되는데 못 해줘가지고. 비가 왔었거든요. 비가 오니까 제가 옥상에서 분갈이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며칠 동안 얘가 있었는데 세상에 벌써 무르는 아이들이 있어요. 이렇게 젖어 있으니까 흙 터는 게 쉽지 않네요. 아이고, 얘도 무른다. 무르는 애들 다 떼어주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마른 흙에다가 심어주려고요. 얘들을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저 화분에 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억지로 그냥 한번 끼워 넣어서 심어 보려고요. <laughs> 화분을 제가 크게 쓰는 편이라 작게 쓰시는 분들은 저 화분이 그렇게 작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분명히. 근데 저는 왠지 모르게 다육이를 크게 키우고 싶은 마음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다육이 화분을 굉장히 조금, 굉장히는 아니고 조금 좀 크게 쓰는 편입니다. 다육이 화분을.
어떤 분들은 이거 뽑으셔가지고 물에다가 씻어갖고 심으신다는데 그거 절대 그러지 마세요. 그거 정말 안 좋은 거예요. <laughs> 흙을 우리가 털고 뿌리 정리를 하는 것은 그 묻어있던 흙들에 <clears throat> 뿌리가 갇혀서 새 뿌리가 나는 거를 방해하거나 묵은 뿌리들을 정리를 안 해주면 새 뿌리가 나는 걸 방해하기 때문에 저희가 뿌리 정리를 하고 흙을 이렇게 털어주는 거거든요. 근데 흙을 완전히 털어줘야 좋다고 하니까 어떤 분들은 씻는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뽑으셔가지고 물에다 씻으신대요. 그거 정말 안 좋은 거거든요. 무름병 100% 와요. 물에다 씻으시면 이 뿌리들이 아무래도 우리가 이렇게 건드리는 것만 해도 지금 얘네들도 스트레스인데, 이렇게 건드리는 것만 해도 스트레스인데 뿌리를 물에다가 씻어버리면 완전히 뿌리가 완전히 물에 씻겨나가는 거잖아요, 흙이. 그러기 때문에 완전히 씻겨나가고 뿌리만 덜렁덜렁 남아있는 상태에서 분갈이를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정말 진짜 그거는 추천드리고 싶지 않아요. 정말 그거는 무름병 오기 굉장히 쉽고요. 다육이를 뿌리채 물에 씻는 거는 병균이 있을 때, 우리가 병균이나 아니면 벌레가 생겼을 때 어쩔 수 없이 다 씻어, 약물에 씻어내느라고 이렇게 씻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런데 그냥 수돗물에 아무 이유 없이 뽑아서 물에다 씻어서 분갈이를 한다는 것은 조금 좀 아이들한테 무리가 많이 가겠죠? 그래서 저는 그거를 정말 진짜 아니라고 봅니다. 내 포트가 꽤 되네요. 흙이 좀 많죠? 흙 버리고 왔습니다. 요 아이들이 다 심어질까? 너무 작은 거 아닌가? 물이 묻었어요. 아래쪽에 물이 있었는데 물이 묻었어요. 자꾸 떨어지네. 건드리기만 하면 다 떨어지네. 자, 깔망 준비하겠습니다.
깔망이 좀 떠서 가쪽으로 내 면을, 아니 내 꼭지점을 잘라줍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밑이 동그란 화분들은 이렇게 착 붙게 돼요. 착 붙어서 깔망이 들뜨지 않아요. 자, 배수층 해주고요. 그 다음 배양토 넣고요. 배양토 조금 더 넣을게요. 왜냐면 얘네들이 또 들어갈 거거든요. 배양토가. 배양토 조금 다져주고요. 조금 더 얹어줬습니다. 이렇게 해서 핀셋으로 꽂는 형식으로 한번 심어 볼게요. 부러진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뿌리를 잡고 아래로 밀어놔 줍니다. 더 깊이 넣어줘 볼까요? 이렇게 넣어줬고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넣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는 데까지 한번 심어 볼게요. 이렇게 넣어줬고요. 또 키 큰 아이들 이리 오너라. 얘는 왜 한쪽으로 쏠렸을까요? 햇빛을 보느라고 쏠린 것 같은데.
제가 다 정리하지 못했던 마른 잎장을 정리하고 있었어요. 자꾸 떨어지네. 어차피 제가 이거 심어주고 위에 한 번씩 잘라주려고 했거든요. 왜냐면 여기 위에 한 번씩 이렇게 잘라주면 얘네가 2두가 돼서 올라와요. 2두나 3두로 올라와요. 그래서 위에 한 번씩 잘라주려고는 했었어요. 했었는데 뚝뚝뚝 막 떨어지네요. 아, 정말 예상처럼 다 들어가지 않습니다. 절대로. 아, 다 들어가지 않네요. 그냥 이렇게 한번 심어놔 볼게요. 뿌리가 끊어졌나? 뚝 소리가 나는데? 헐. 이렇게 소복이 심어놓으면 이쁘기는 하거든요. 이렇게 소복하게 꽉 차게 심어놓으면 희성이 이쁘기는 해요. 희성 또 이제 하나 키우고 있기는 한데요. 그 희성은 이제 조금 이렇게 빡빡하게 심지 않고 조금 좀 덜 빡빡하게 그렇게 심어 놓은 게 있거든요. 걔는 요즘에 물들어 가지고 완전 예쁜 얼굴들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물들어 가지고 너무너무 예뻐요. 이건 하나하나 제가 꽂아 놓도록 하겠습니다. 크겠죠? 아, 꽂아 놓을 게 많네. 어차피 제가 위에 이렇게 다 잘라 주려고 하긴 했었어요. 이렇게 심고 다 잘라 주려고 하긴 했었어요. 근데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지금 다 잘라줘 버릴까요? 다 심었거든요. 얘도 꺾어져 있네. 이렇게 다 꺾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옷자란 부분 이렇게 꺾어주면 얘네가 2두 3두로 막 올라올 거예요. 아, 얘는 2두짜리인데 꺾기가 아까운데 그 키를 맞춰야 돼가지고 꺾어볼게요.
가위로 자를까? 이 아래쪽까지 꺾어야 되는 건데. 여기. 아, 얘도 이던데. 더 꺾기가 아까운데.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가지고 꺾기가 아까워요. 꺾어버리기엔 너무 아까운. 너무 예쁘게 물이 들어있어요. 민둥성이가 됐죠. <laughs> 민둥성이가 됐어요. 원래 처음부터 이렇게 하려고 했던 거거든요. 저기 까라솔도 제가 사가지고 꺾어야지 이 생각으로 까라솔을 사가지고 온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다 뜯어내야지 하고 생각하고 사가지고 와서 꼬집기를 막 했어요. 제가 꼬집기를 막 했는데 지금 얼굴이 어마무시하게 나왔죠. 그래서 제가 아, 정말 잘 꼬집었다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얘도 이렇게 해서 다 꺾어주려고 사가지고 온 애들이거든요. 왜냐면 여기서 2두 3두로 막 올라오라고. 아, 그랬던 애들인데 역시 막 꺾어주려니까 마음이 아프기는 합니다. 자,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가네요. 이 정도밖에 안 들어가고 제가 어떻게 마감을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보겠습니다. 마감 마사 넣으니까 또 들어가네요. 마감 마사 넣으니까 또 들어갑니다. 소리마사로 지금 마감하고 있거든요. 마감을 하지 말을까 생각도 했었는데 <laughs> 넣으니까 들어가네요. 다 흘리고 있지만 흘리면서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고 있습니다. 물은 잘 먹겠죠? 너무 빡빡하게 심었나? 물을 못 먹을라나? 얘도 다 꺾어줘야 되겠어요. 이렇게 옆으로. 너무 웃자라 가지고 애들이 웃자랐네요. 웃자란 애들도 있고.
자, 민둥송이가 됐죠? 그래도 조금만 참으면 2두 3두로 막 올라올 요런 아이들입니다. 짜자잔, 요렇게 희성 분갈이 마쳤고요. 남아있는 희성은 다른 화분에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희성은 다른 화분에다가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얼굴을 다 꺾어놔서 제가 얼굴을 다 꺾어놔 버려서 수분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이로 물이 들어가서 어떤 병균에 의해서 무름병이 올 수도 있으니까 겁이 나서 수분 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이 희성은 이렇게 다른 데다가 심어주도록 하고요. 오늘은 이렇게 민둥송이 희성 분갈이와 꼬집기 영상 함께 보셨습니다. 다음에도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봬요.